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저희는 뭐 오늘 교수님이 또 가슴 뛰는 역사라고 하니까 도대체 뭐길래 가슴 뛰냐.
네. <laughs>
저는 거기에 꽂혔습니다. 네.
아, 저는 얘네들로 생각하면 기분이 좋아요.
뛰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그럼 도대체 뭐길래?
기분이 좋아요.
뭐길래 궁금하잖아요.
아니, 근데 재미없을 수 있어요. 저만 재밌었어요.
아닙니다.
<laughs> 속으신 거야.
아닙니다.
<laughs> 오늘 제가 얘기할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에요.
튀르키 사람들.
튀르키예 사람들이 이슬람 세계로 내려온 최초의 사람들이 셀축입니다.
튀르키 사람이 중동으로 처음 내려온 사람이 셀축이에요?
네. 셀축이에요.
저기가 단군이에요?
아니, 단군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요. <laughs> 이 사람들 또 이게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이거 큰일 납니다. 네. 자꾸만 망발하지 마십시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튀르키예가 우리하고 제가 많이 쓰는 편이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는 말이 통했을 거예요.
네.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는. 왜냐면 한국말, 튀르크말, 일본말, 퉁구스어,
비슷합니까? 일본말이 우리랑 어순이 같잖아요.
몽골말, 예, 문법순도 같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우리는 영어같이 전치산수 조사 쓰잖아요.
예.
조사 쓰고 동사 안에서 변하잖아요.
예.
과거형 들어가고 이런 게 그게 똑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일 신기한 게 한국말을 제일 잘하는 애들이 튀르키 애들이에요. 왜냐면 서로 비슷한 언어들이에요. 그동안에는 언어학자들이 야, 튀르크, 한국말 이것들은 굉장히 비슷한데 어디서 나왔을까 했는데 다들 우랄 알타이 산맥이라고 그랬었습니다. 그동안. 우랄 알타이 산맥에서 나와서 유목민들이 돌아다니다가 그러면서 퍼졌다고 생각했는데 2021년에 네이처지에서 여러 학교, 여러 나라 사람들, 한국, 뭐 일본, 중국, 뭐 미국 이런 학자들이 다 모여가지고 조사를 했어요. 농사, 그다음에 단어 이런 것들을, 그다음에 DNA 조사를 해본 결과 놀라운 결과를 얘기합니다.